혹시 밤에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깬 적 있으신가요? 한 번이 아니라 매일 밤 두 번, 세 번, 심지어 네 번씩 깨신다고요? 잠자리에 들기가 무섭고 또 언제 마려울까봐 불안해서 깊은 잠을 못 주무신다고요. 그러다 아, 이제 나이가 60 넘었으니 나이 탓이겠지 하고 그냥 참고 넘기지 않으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그것이 나이 탓이 아니라 당장 관리가 필요한 몸의 신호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벗어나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랫동안 수면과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연구해온 전문가 이선영입니다. 제가 굳이 시간을 내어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어쩔 수 없는 것, 나이 들면 당연한 것, 이라 포기하고 병을 키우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서입니다. 밤에 잠 못 자는 고통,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밤새 푹 자는 몸의 비밀을 알게 되어 잃어버렸던 통잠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주무시기 전 침대에서 보시나요? 아니면 어젯밤에도 설쳐서 피곤한 몸으로 거실 소파에서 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10분 만에 들을 수 없는 깊이 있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 단 한 번이라도 잠에서 깬다면 그것은 이미 야간뇨라는 증상의 영역입니다. 정상적인 몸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박사님, 나이 70에 밤에 한두 번 가는 건 당연하죠 하십니다. 절대 아닙니다. 정상적인 상태라면 우리 몸은 밤새 6시간, 8시간 동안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소변 때문에 깬다는 것은 우리 몸의 이 완벽한 균형이 무너졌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수만 명의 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것은 이 문제를 너무 가볍게 여기신다는 점이었습니다. 밤에 좀 깨는 게 뭐 그리 대수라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밤에 단 한 번이라도 잠에서 깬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줄과도 같은 수면의 질이 완전히 박살난다는 의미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며 면역 체계를 재정비하는 그야말로 생명 유지 활동입니다. 그런데 이 귀중한 시간이 중간에 뚝 끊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몸은 제대로 회복되지 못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끔찍한 쇠뭉치 같은 피로감, 머리에 안개가 낀 듯한 brain fog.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수면이 끊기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온갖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심혈관에 주는 부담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의 혈압은 낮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소변이 마려워 잠에서 깨고 차가운 밤 공기를 맞으며 화장실에 가기 위해 벌떡 일어나죠. 이 순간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합니다. 교감신경이 폭발하고 혈압이 그 순간 수직 상승합니다. 이런 혈압 스파이크를 하룻밤에 2번, 3번씩 겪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매일 밤 여러분의 혈관은 절벽과 평지를 오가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에게는 더 치명적인 문제, 바로 낙상이 있습니다. 밤에 어둡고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화장실을 가다가 넘어져서 고관절이라도 부러지면 그건 단순한 골절이 아닙니다. 삶의 질이 수직으로 추락하고 심하면 생명까지 위험해집니다. 혹시 여러분은 밤에 몇 번이나 깨시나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피로감, 혹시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상태를 솔직하게 알려주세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멀쩡하던 내 몸이 이런 끔찍한 일을 겪게 되는 걸까요? 의학적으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뇌 속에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아주 특별한 물질이 나옵니다. 저는 이 호르몬을 우리 몸의 밤샘 댐 관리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댐 관리인은 낮에는 좀 쉬엄쉬엄 일합니다. 우리가 물을 마시면 신장, 즉 콩팥이라는 댐에서 소변을 적절히 만들어내죠. 그런데 밤이 되면 이 댐 관리인이 본격적으로 출근합니다. 밤에는 자야 하니까 뇌에서 이 호르몬을 낮보다 2배, 3배 더 많이 분비합니다. 그리고 신장이라는 댐으로 달려가서 외칩니다. 잠가라! 지금부터 아침까지 소변 만들지 마! 물은 다 재활용해! 그러면 신장은 물을 재흡수해서 소변을 거의 만들지 않습니다. 방광이 찰 일이 없으니 우리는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댐 관리인이 힘이 약해지고 제때 출근을 안 하기 시작합니다.
뇌에서 이 호르몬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댐 관리인이 없으니 신장이라는 댐은 밤낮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밤에도 낮처럼 계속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방광은 1시간, 2시간 만에 차버리고 결국 주인님 일어나세요 하고 뇌를 깨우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야간뇨의 가장 핵심적인 원인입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여기서 아이고 그럼 나이 탓 맞네, 어쩔 수 없네 하고 포기하긴 이릅니다. 나이 탓이라고 해서 개선이 불가능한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이 댐을 조절하는 비결이 공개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만났던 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이제 막 은퇴해서 손주들 재롱이나 보며 쉬시려나 했단 68세의 김영식 씨였습니다. 처음 뵌 그분의 얼굴은 그야말로 잿빛이었습니다. 아내분의 손에 이끌려 마지못해 들어오신 그분은 의자에 앉자마자 깊은 한숨부터 내쉬었습니다. 박사님, 저 그냥 죽는 게 낫겠습니다. 잠을 못 자니까요. 그분의 목소리는 물에 젖은 솜처럼 축 처져 있었습니다.
밤 11시에 잠자리에 듭니다. 그럼 꼭 1시에 깹니다. 화장실 갔다가 겨우 다시 잠들면 3시에 꼭 깹니다. 그리고 새벽 5시. 이건 뭐 알람도 아니고 2시간마다 정확하게 깹니다. 미치겠습니다. 그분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려고 이불을 걷으면 그 서늘한 공기가 아주 뼛속까지 시립니다. 아내한테 너무 미안해서 요즘엔 그냥 거실 소파에서 잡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깨질 것 같습니다. 망치로 두들겨 맞은 것 같아요. 낮에는 말도 마십시오. 버스 타고 가다가 종점까지 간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손주 녀석이 놀아달라고 와도 눈꺼풀이 천근만근이라 제대로 안아주지도 못합니다. 할아버지는 왜 맨날 잠만 자? 하는데 가슴이 무너집니다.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자존감을, 그리고 가족 관계까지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역시나였습니다. 댐 관리인, 즉 항이뇨 호르몬 수치는 20대의 3분의 1 토막이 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를 보니 전립선이 정상인보다 3배나 커져서 소변 나가는 길을 꽉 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수면 무호흡증이었습니다. 본인은 그저 코만 좀 곤다고 생각하셨는데 수면다원 검사를 해보니 1시간에 무려 25번이나 숨을 멈추고 계셨습니다.
김영식 씨에게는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수면무호흡증 치료를 위한 양압기 착용, 그리고 약물 치료가 동시에 처방되었습니다. 처음 일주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2주차. 진료실에 들어오는 표정이 조금 밝아졌습니다. 박사님, 3번 깨던 게 어제는 한 번 깼습니다. 그리고 4주차. 그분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서 아이처럼 활짝 웃고 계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어제 7시간을 잤습니다. 11시에 자서 6시에 깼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입니다. 몇 달 뒤 뵌 김영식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박사님, 저 요즘 아내랑 아침마다 배드민턴 칩니다. <laughs> 낮에 조는 게 없어지니까 세상이 이렇게 재밌습니다. 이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통째로 훔쳐가는 무서운 도둑이라는 것을요. 사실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전문가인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40대 중반, 지금 이곳에서 가장 바쁘게 일하고 집에 가면 아이들 돌보고 거기에 박사학위 노는 스트레스까지 그야말로 극에 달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정말 하루에 믹스커피를 5잔씩 마시지 않으면 아침 회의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몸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도 밤에 2번씩 깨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오늘 저녁에 물을 좀 많이 마셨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하지만 그게 3개월이 지나자 제 몸이 급격하게 망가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침 회의 때 동료 이름이 순간적으로 기억나지 않는 겁니다. 아이에게는 사소한 일로 버럭 소리를 지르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때 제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가 바로 카페인과 스트레스를 완전히 방치한 것이었습니다. 몸이 주인님, 제발 좀 쉬세요 하고 보내는 신호를 아니야, 커피 마시고 더 일해야 해 라며 억누르고 있었던 거죠. 저는 당장 실천에 옮겼습니다. 첫 번째로 오후 2시 이후 믹스커피는 물론 녹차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잠들기 1시간 전에는 무조건 모든 불을 끄고 명상음악을 틀었습니다. 10분간 숨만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었습니다.
놀랍게도 딱 일주일 만에 밤에 두 번 깨던 것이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2주가 채 되지 않아 저는 다시 아침까지 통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물 마시는 시간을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하죠. 맞습니다. 하지만 야간뇨 환자에게는 예외입니다. 언제 마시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야간뇨가 있다면 공식은 간단합니다. 오전에 70%, 오후에 30%, 그리고 저녁 6시 이후엔 0%. 모든 수분 섭취는 저녁 6시, 늦어도 7시 이전에 끝내셔야 합니다. 왜 하필 6시일까요? 우리가 마신 물이 소변으로 만들어져 방광을 채우기까지 평균 3, 4시간이 걸립니다. 저녁 6시에 마신 물은 9시에서 10시쯤 소변으로 나옵니다. 딱 11시에 잠자리에 든다고 가정하면 잠들기 직전에 방광을 완전히 비우고 잘 수 있는 골든타임, 마지노선이 바로 저녁 6시인 겁니다. 아이고, 박사님, 저는 저녁 먹고 나면 목이 너무 마른데요. 정말 목이 마르다면 물을 꿀꺽꿀꺽 마시지 마시고 입에 한 모금 머금고 10초간 입안을 헹군 뒤 뱉으시는 겁니다.
입안의 점막과 혀만 적셔도 우리 뇌는 "아, 물이 들어왔구나" 하고 속습니다. 갈증 신호가 사라집니다.
두 번째 원칙은 오후 2시 이후 이뇨 음료를 완벽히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녁 6시 이후에 물만 안 마신다고 끝이 아닙니다. 물보다 더 무서운 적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카페인과 알코올입니다. 이 두 녀석은 그야말로 야간뇨 유발자입니다. 첫째, 아까 말씀드린 댐 관리인의 힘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 방광 근육을 직접 자극해서 방광을 예민하게 만듭니다. 커피, 녹차, 홍차, 콜라, 각종 에너지 드링크. 기준선을 정해드립니다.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그 어떤 카페인 음료도 입에 대지 마십시오. 술은 더 나쁩니다. 최악입니다. 박사님, 저는 술 한잔 해야 잠이 잘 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잠이 드는 게 아니라 알코올이 뇌를 때려서 기절하는 겁니다. 깊은 잠을 완전히 방해하고 알코올 자체가 너무나도 강력한 이뇨제입니다. 야간뇨를 정말 잡고 싶다면 최소한 잠들기 4시간 전에는 술을 한 방울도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골반 근육 운동, 즉 케겔 운동으로 수도꼭지를 잠그는 것입니다. 이제 방광 입구를 꽉 쥐는 힘, 즉 수도꼭지를 잠그는 힘을 길러야죠. 이 수도꼭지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 또는 요도 괄약근입니다. 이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것이 그 유명한 케겔 운동입니다. 박사님, 그 근육이 도대체 어딥니까? 그 근육을 찾는 딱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연습할 때만 한두 번 해보시고 평소 소변 보실 때는 하시면 안 됩니다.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스톱 하고 멈춰보세요. 그때 엉덩이나 허벅지가 아니라 회음부 안쪽에서 딱 하고 소변줄기를 끊어주는 근육, 거깁니다. 운동법은 간단합니다. 그 근육을 5초 동안 꽉 조입니다. 마치 소변을 참는 느낌처럼 말이죠. 그리고 5초 동안 스르르 완전히 힘을 풉니다. 힘을 푸는 이완이 더 중요합니다. 이게 한 번입니다. 이걸 10번 반복하세요. 그럼 한 세트입니다. 딱 100초 걸리죠.
이 한 세트를 아침에 일어나서 한 세트, 점심 먹고 한 세트, 저녁 먹고 한 세트, 하루 총 3세트만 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적어도 3개월. 3개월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한번 이 수도꼭지 근육이 강해지면 밤에 소변이 좀 차도 괄약근이 꽉 잡아줍니다. 뇌를 깨우지 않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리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효과를 정말 많이 본 방법입니다. 특히 나는 저녁에 다리가 잘 부어요 하시는 분들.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그 수분, 즉 부종이 밤에 누우면 소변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미리 빼주는 겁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녁 식사 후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하세요. 예를 들어 저녁 7시 식사, 8시에서 9시 사이에 실행하시면 됩니다. 거실 소파나 바닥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그리고 쿠션이나 베개를 서너 개 정도 높이 쌓으세요. 그 위에 두 다리를 척 올립니다. 여러분의 발목이 심장보다 높이 올라가도록 하면 됩니다. 이 상태로 30분, 딱 30분만 계세요. 편안하게 TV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배우자와 대화를 나누면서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중력에 의해 다리에 고여있던 그 수많은 수분들이 심장 쪽으로 스르르 돌아옵니다. 그리고 심장을 거쳐 신장, 즉 콩팥으로 갑니다. 신장은 물 들어온다 하고 소변을 만듭니다. 30분 뒤 다리를 내기고 일어나면 10분, 20분 뒤에 소변이 와르르 마려울 겁니다. 그럼 화장실에 가서 시원하게 비우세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밤 2시, 4시에 나눠서 깰 소변을 밤 9시에 미리 당겨서 빼버린 것입니다. 이건 정말 효과가 강력합니다. 오늘 밤 당장 해보세요.
자, 잠깐만요. 박사님, 저는 이 네 가지를 4주, 한 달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도 밤에 3번 이상 깹니다.
하시는 분들. 그렇다면 여러분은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단계를 지난 겁니다. 이건 생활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진짜 원인, 즉 전립선 비대증, 과민성 방광, 수면 무호흡증, 당뇨 같은 것일 가능성이 99%입니다. 이건 병입니다. 병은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당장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다면 단 하루도 미루면 안 됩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소변을 볼 때 찌릿찌릿 통증이 있다. 소변을 봐도 전혀 시원하지 않고 아랫배가 묵직하게 아프다. 전문가를 만나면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댐 관리인이 부족하면 항이뇨 호르몬제를 자기 전에 딱 한 알 먹으면 밤새 댐문이 닫힙니다. 방광이 예민하면 방광을 진정시키는 약을 씁니다. 전립선이 막혔으면 전립선을 이완시키는 약을 씁니다. 약물 치료와 아까 말씀드린 생활습관 4가지는 양 날개입니다. 두 날개로 날아야 합니다. 두 가지를 같이 해야 합니다.
오늘 정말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야간뇨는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나이 탓이라고 포기해야 할 숙명도 아닙니다. 그저 내 몸이 그동안 고생했다며 주인님, 저 좀 돌봐주세요 하고 보낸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나이 들면 다 그래 하며 참는 것, 그것은 미덕이 아닙니다. 내 소중한 잠을, 내 면역력을, 내 혈관과 뇌 건강을, 그리고 내 삶의 질을 훔쳐가는 도둑을 그냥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밤에 단 한 번이라도 깨면 정상이 아니다. 이것은 건강을 망가뜨리는 질병의 신호다. 둘째, 원인은 항이뇨 호르몬 부족이 크지만 그 뒤에는 당뇨, 수면 무호흡증, 전립선 비대증 같은 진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셋째, 약 없이도 핵심 생활 습관 4가지만으로 절반은 좋아집니다. 특히 저녁 6시 이후 수분 금지와 다리 올리기를 당장 시작하라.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행동 딱 한 가지만 꼽겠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 잠들기 2시간 전에 쿠션 3개를 쌓고 다리 올리기 30분을 꼭 해보십시오. 그리고 잠들기 직전 화장실에 들러 방광을 완전히 비우고 주무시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하루 이틀이 모여 여러분의 밤이 바뀝니다. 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뜨고 7시간 통잠을 잤다는 것을 깨닫는 기적. 머리가 맑고 몸이 가벼운 그 상쾌함. 여러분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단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친구분들 중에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못 잔다고 한숨 쉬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말없이 꼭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꿀잠과 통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전문가 이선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은 정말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